오늘도 나오실 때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남해안 부근에 지속적으로 모여드는 수증기의 영향으로 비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경남 서부 일부와 남해안 지역으로 다소 굵은 빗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오늘 밤까지 시간당 20mm 안팎의 다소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경남 지역 곳곳으로 소나기가 쏟아지겠는데요. 강수량이 20에서 최대 80mm로 지역 간의 편차가 심하겠습니다. 또 곳에 따라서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국지적으로 강하게 쏟아질 것으로 보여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여전히 경남 지역 곳곳으로는 안개도 짙게 끼어 있습니다. 지금도 대부분 지역의 가시거리가 10km 미만에 그치고 있습니다. 운전하는 분들께서는 교통안전에도 계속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 비와 소나기 소식에도 불구하고 폭염은 계속됩니다. 여전히 경남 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 중의 수증기가 오히려 습도를 끌어올리며 체감온도와 불쾌지수를 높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이 시각과 비슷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창원과 밀양이 26도에 머물러 있는데요. 낮 기온은 밀양과 김해 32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26도 안팎을 가리키고요. 낮 기온은 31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종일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지고요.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은 대체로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낮 기온이 점점 더 오르며 무더위가 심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상남도 재난안전본부는 이번 집중호우로 일시 대피한 도민 770여 명 가운데 160여 명이 아직 귀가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이재민은 주택이 파손되거나 침수 피해가 심한 상태로 마을회관과